자, not only do 뭐뭐뭐뭐뭐뭐 remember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not only but also네. 이렇게 not only but also. Not, 아이고, 도치될 경우에 not, 그죠? 동사 주어 but 점점점 뿐만 아니라 이거 이거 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얘가 이제 not only라는 놈이 여기 뒤에 있던 건데 이렇게 앞으로 간 거야. 이렇게 도치된 건 도치. 뒤에 있던 게 앞으로 간 거예요. 이제 not only로 시작되면 동사 주어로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동사 주어 이런 식으로. 자, 우리는 이야기를 말한다는 얘기죠. 뭐 하기 위해서? 목적이죠. To. Remember 기억이죠. 기억하다. 어, 뭘 기억해? 이거를, 이야기를. 아, 우리는 이야기를 기억하기 위해서 말을 한다. 그뿐만 아니라 어, opposite 정반대라는 뜻이죠. 정반대. 사이드는 편이죠. 정반대편. 코인 동전이구나. 동전의 정반대편도 또한 <clears throat> 사실입니다. 자, fail to 어, 뭐뭐 하지 못하다. 우리는 create 만드는 걸 못해. 이야기를. 자, in order to 되겠습니다. 뭐뭐 하기 위하여. 까먹기, 잊기 위하여. 잊어버리기 위해서 그것을. 역시 이 them은 여기 그 이야기죠. <clears throat> 우리는 이야기를 만들 수는 없다. 그 이야기를 까먹기 위해서 이야기를 만드는 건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야기를, 그러니까 뭔가 기억하기 위해서 이야기 만드는 거지. <clears throat> 자, when 있죠? 어, 할 때, 어, 요거 unpleasant가 뒤에서 꾸며져. thing body one으로 끝나니까 형용사가 뒤에서 끄, 어, 꾸며주는 거죠. 불쾌한 거죠. 아, 불쾌한 something. 아, 무언가가 happen 되겠습니다. 발생하는 거야. 생기는 거야. to는 에게죠. 어, 우리에게 생겼을 때 말이야. 우리는 종종 말하지. 뭐라고 말할까? <clears throat> 어, 나 <clears throat> 뭐뭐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죠. 음. 오늘 차라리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차라리 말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것에 대해서. 자, 여기서 something unpleasant가 it이란 말이야. 그죠? 동사 원형. 이거는 뭐 차라리 뭐 이런 정도 의미로 좋아요. 그러니까 would의 뜻이야 그냥. 아이, 차라리 말 안 하는 게 낫겠는데 그에 대해서. 왜냐하면 말이야. 음, 자, 이 동명사죠. 이렇게 그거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게 말이야. Make it easier to forget. 잊는 걸 쉽게 만드니까. 그죠? 자, 여기 가목적어죠. to가 진, 진목이네. 잊는 것을 쉽게 더 쉽게 만들어. 그죠? 말 안 하는 게. 동명사죠. 동명사의 부정은 not을 앞에서 쓰는 거죠. 이렇게. Not talking. 말하지 않는 것이 만든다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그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게 그것을 잊는 게 잊, 까먹, 까먹는 걸 더 쉽게 만들어. 참 말이 어렵네 이게. 자, once 일단. 자, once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죠. 일단 뭐뭐 하면 너가 말한다는 얘기죠. 어, 뭘 말하는 거야? 무슨 일이 생겼는지 말한다면 너에게. 자, 요거야. 자, tell 이 목적어란 말이야. 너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말을 일단 하면 너는 까먹는 거를 덜 하게 될 거야. 덜 까먹을 수 있을 거야. 더가 아니고 덜 까먹게 될 거야. 어떤 그 부분을, 어떤 또 일부를, 무엇에? 그 이야기의 일부를. 그 이야기는 도대체 뭘까? 어, 네가 말한 이야기지. 네가 말한 이야기 일부를 덜 까먹게 될 것 같아. 자, in a sense. 자, some 어떤 이란 뜻입니다. 어떤 sense 면이죠. 점이죠. 어떤 점, 어떤 면에서 또는 어떤 의미에서 어, 이 말하는 거야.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 만들지. Happen again. 그것이 아이고, 그 이야기라는 것이 그죠? 이야기가 발생하는 거야. 다시 발생하게 만드는 거지. Make 사역동사네. 음. Happen 동원이네. 됐어요? 이야기를 말하면 그것이 또 발생하게 만든대. 어떤 면에서. 자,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If the stories, 만약에 이야기라는 것이 만들어지지 않은 거야. Is not created. 어, 이거 in the first place. 이거는 애시당초.
처음에 뭐 이런 얘기죠. However, 연결사는 항상 맨 먼저 해석하라고, 맨 앞에 두고 맨 먼저 해석하라고 그랬죠. 그러나 만약 이야기가 처음부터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그것은 말이야, 이야기죠. 이야기는 존재하지 않을 거야. 아, 존재할 거야. Only exist. 자, in에서죠. 어디에서 존재할까? 그것의 원래의 원래의 형태 속에서 뭐죠? 존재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원래 형태를 그대로 있을 거란 얘기야. 말 안 하면. 자, 예를 들면은 무슨 형태냐? in이 있는데 이 in이 병렬 구조야. 요렇게 요렇게 원래 형태 속에서 있는데, 그죠? 즉 다시 말해서 예를 들면 형태 속에 있는 거야. 형태 속에서 존재하게 될 거야. 형태 속에서 존재하게 될 거야. 자, 이 형태는 어떤 형태냐면 distributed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잠깐만. 어, 분포가 되어 있는 형태다. 자, 뭐뭐 사이에 분포되어 있어? 정신적인 structure, 구조가 돼 있어요. 이 구조 속에서 분포된 형태로, 형태 속에서 존재해야 될 거야. 자, 그러면 이 정신적인 구조가 뭐냐면 얘는 어, 사용된 구조야. 사용된 구조야. 그래서 사용된 거야. 피피아이. 어디에서? 어, 초기에, 처음의 초기에, 아, 이게 처음의 이니셜, 처음의 초기에 이런 얘기죠. 처리 과정, processing 처리 과정이야. 초기 처리 과정에서 에서 사용된 정신적 구조가 있어. 그 구조들 사이에 이렇게 어, 퍼져 있는 형태로, 형태 속에서 존재하게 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어쨌건 이야기를 말 안 하면, 이거 좀 쉽게 얘기하면 쉽게 얘기하면 <clears throat> 음식이 있는데 그 재료가 있어. 재료를 사용하면 재료가 있는데 음식 재료가 있어. 음식의 재료. 이거 음식 재료를 요리에 쓰지 않으면 그냥 음식 재료 상태로 있는 거야. 알았어요? 그러니까 음, 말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야기를, 그러니까 이야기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야기로 만들지 않으면 원래 형태로 있는 거야. 그냥 이야기하지 않으면 원래 형태 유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말이죠. 자, in the sense that 뭐뭐라는 점에서 좀 또 의미.
That이라는 의미에서 it can be reconstructed 되겠습니다. 그것은 be reconstructed 되겠습니다. 재구성되는 거야. 재구성되는 거야. 재구성이 될 수 있어. 그것은 이죠. 그럼 여기서 it이 뭐겠어요? It은 바로 여기 있는 스토리가 되겠죠. 스토리는 original form으로 있는 거야. 알았어요? 그다음 요 폼으로 있는 거야. 알았어요? 뭐죠? 더 그 경험은 그 경험은 remains, 남아 있어요. 자, 어, 이야기라는 것이 이야, 그, 그 이야기라는 것이 재구성된다는 점에서 경험은 남아 있다라는 얘기죠. 자, when 뭐뭐 할 때 이런 얘기죠. 그 경험이라는 것이 나쁜 것이라면, 경험이 나쁜 것이면 어, that sense of being 되겠습니다. In memory can have 되겠습니다. 이 주어네. 이게 주어네. 이것이 can have 가질 수가 있어. 뭐를? 결과를. 이렇게 까지. Annoying, 아니 consequence가 결과야. 자, 그러면 그 대신 그야 센스가 감각이야. 그 감각은 그 감각은 가질 수 있어. 무슨 감각이야? 있는 거야. 어디에 있을 거야? 기억. 기억 속에 있다는 그 감각, 그 느낌이라는 것은 가지게 되는 거야. 뭘 가지게 되는 거야? Annoying, 성가신 거야. Annoying, 성가신, 짜증나는, 어, 심리적인 결과를 어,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 왜 짜증나고 성가시는 거야? 왜? 이 bad니까 bad, bad잖아. 나쁘니까 짜증나는 거지. 그죠? 알겠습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